이것들을 다 한꺼번에
아니,
아, 이거,
오래간만이네.
선생님. 아, 제가 모시러 간다니까.
아니요, 아니요.
그러게요. 모자 잘 살아, 너, 선생님 앞에서. 너 선생님 앞에 모자 벗으면 안 돼.
119 불러서 이제 어제 저 충대병원에 내가 그게 있으니까 거기 가자고.
어.
반가, 반가.
반가, 반가. 아, 아들내미한테 잘했어?
아니, 그냥 예약만 잡아놨어.
어.
수술 예약만.
선생님 오셨어. 선생님 오셨어. 지금들 막 모였어. 선생님들도 오시고. 어. 슬슬 나와.
다리.
선생님 좀 바꿔주라, 좀.
저쪽에다 걸고.
저희가 장소가 좀 하여튼 저기 상황에
우리 친구들 뭐 각기 각 분야에서 다들 바쁘실 텐데 이렇게 1박 2일 시간을 내주셔서 참석해 주신 우리 친구분들께 우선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. 이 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서울 송 회장님, 우리 김총무님, 우리 대전 권총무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고 또 더군다나 멀리서 여기까지 찾아주신 저희들 50년대에 50년 전에 저희들을 가슴으로 품어서 사랑해 주시던 은사님 세 분께서 참석해 주셔서 이 자리가 더욱더 빛나지 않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의 박수 한번 해주시죠.
보문고등학교 졸업하고 50년 만에 이렇게 이 자리에 오실 수 있었던 여러분들은 정말 행운하시거든요. 예. 아까 우리 돌아가신 은사님, 돌아가신 친구분들 묵념하면서 이렇게 했지만 여러분들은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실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이렇게 훌륭한 행사를 하게 된 것을 감사드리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들 바쁘시고 공사다방하신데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, 사실은 우리 재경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나 우리 사무총장이나 또 김홍선 총동문 전 회장 다들 이렇게 막 전화를 드려가지고 이 자리에 못 오실 거를 알면서 전화를 드린 분들한테는 심적으로 많은 부담을 드리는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들어서 사과를 드리고, 여기 계신 분들이 제가 사과를 드렸다고 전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준비해 주신 우리 집행부에게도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임병덕, 임광순 친구들의 모습을 앨범에 있던 사진을 발췌해 봤습니다. 여기에 참석하신 분 계세요? 네. 다음 화면은 3학년 2반의 엄원영, 이영실, 박노상, 이시정, 장인봉, 오이열, 신동국, 김일, 이상목, 이상옥, 황영목 친구의 모습이 있습니다. 오늘 참석하신 분들 몇 분 계시지요? 네. 자, 참석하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옛 모습 한번 돌이켜봤습니다. 이 화면은 3학년 5반의 김한순, 남현중, 손용석, 이명묵, 오석환, 김희석, 정양우, 유지영, 김태선, 권선준, 강철이 친구의 모습이 보입니다.
올 거요.
지금 오고 있대. 병욱이.
홍동환이, 예. 귀여웠었는데, 귀여웠어. 김정사.
야, 접시 안 갖고 왔냐? 뭐? 접시. 몰라, 지금 나 술 취해서 나 묻지 마, 이제. 현영이 갔다며. 저기, 영화 가서.
자, 이 친구들은 앨범에 없기 때문에 사진을 발췌하지 못했어요. 그리고 오늘 사진에 안 나온 최병희 친구 한 명 더 있는데 왜 안 나와?
인사하고 들어가자고.
자, 함께 인사.
졸업 50주년 축하합니다. 그리고 대단합니다. 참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 이게 만난다는 것이 반갑고 즐겁습니다. 더 축하할 일이 많지만은 특별히 졸업 50주년을 기념해서 동참하겠다고 부인을 동반한 친구들한테 특별히 축하합니다. 동침에 참여하겠다고 오신 부인들을 환영합니다. 그리고 매달 19일 17시에 카톡에서 기다리겠습니다.
여러분 참 반갑습니다. 우리 교직자들이 가장 바라는 것, 그리고 가장 염원하는 것은 청출어람이라는 말이 있죠. 배운 사람들이 가르치는 사람보다 낫다. 오늘 그 자리를 현실로 여러분들이 보여주셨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좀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들 이름과 얼굴이 이런 매치가 되질 않아요. <laughs> 이만큼 우리가 나이가 먹은 것 같고, 여러분들이 지금 70이라고 해서 나이가 많으니 뭐 어쩌느니 초로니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, 지금 70은 애기들이니까 그런 건방진 소리 하지 말고 열심히들 하시기 바랍니다.
50년 만에 만난다는 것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
그야말로 참되어라, 쓸모 있어라, 끝까지. 이 교훈이 얼뜻 생각이 납니다. 얼마나 반가운지 여러분들 참 보고 싶었습니다. 무슨 모습을 보고 싶었냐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늙어가고 있나,
죄송합니다.
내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려나, 그런 생각을 잠정적으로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는 더 이상 늙지 말고 잊지도 말고 아까 여기 그런 모습으로 되돌아갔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입니다. 그리고
아시다시피 총동창회 회장도 우리 16회에서 나왔고 제주 보문고등학교 동창회장도 제가 2대 걸쳐서 했고 이어서 민병덕 전 국민은행장이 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우리 360명 16, 19회 동기들이 성원해주고 의무양으로 밀어주고 같이 십시일반 도와줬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봅니다.
선생.
저기요, 나 회장님 사모님 좀 일어서 주시겠어요?
이것들 다 찍어줘야 돼.
아니, 이것만 해가지고 뭐
비디오 찍어주는 거야, 이거.
아, 이게. 아, 요즘에 뭐 몰래 카메라네, 이거 완전히.
아니, 이게 유튜버들이 여행할 때 이거야, 이거. 화질이 기가 막혀. 성환이 보고.
아니, 나 앞에 놓고 이게 동영상이거든.
아, 이거 늘 우리가 이제 그 맞추기가 어려워서 전화할 때마다 내가 겁나게 미안해서. 좋다는 소리 하지 마, 이 새끼야. 아이, 씨발, 내가 화를 안 내려고 그래도.
그러니까 선생님끼리 그냥 그렇게 성욕을.
야.
가까이 살으니까 그냥 와서 방 하나 치우고 지가 막 살고.
나중에 뭐 초상권 뭐 하시는 거 아니죠?
이렇게 마이크를 들이대시는 그런 거 싫어하는데 마이크 들이대시는 거. 기록에 앞에 머리를 막 기도해야 돼. 우리가 아침에 그냥 얼굴만 바르고 머리도 안 감고 나와서 이거 괜찮은 거 같습니다. 아니, 우리 사무총장님 어떻게 이렇게 맨날 카메라를 들고 다니시고 기록을 남기시고
남는 게 기록밖에 없어서.
이런 멤버들이 있으면
해변
전에 왔다가 제가 15년 후에
아, 이거 좀 찍고 스케치 좀 하고.
아, 선술이 소주 한잔 아니야?
아, 운전해야 돼.
아, 운전해야 돼.
아이고, 뭐. 왜, 송 회장, 기사님. 아유, 고생 많고 고맙습니다.
예. 성황을 이루어 주셔가지고 굉장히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나 오늘 아침에도 뭐 친구들끼리 간간히 얘기했지만 앞으로 이거를 뭐 그냥 두지 말고 50년으로 하지 말고 조금 잘라서 10년이나 5년 단위로라도 한 번씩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자고 얘기들 나오니까 그거는 추후에 이제 다시 상의해서 여러분들하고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질문입니다. 어제 뭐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에 오실 수 있었던 분들은 다 행복하신 분들이라고 말씀드리고요. 앞으로 5년이나 우리 김종상 회장 얘기하신 것처럼 5년이나 10년 뒤에는 분명히 회장이 바뀌어 있을 거거든요. 그 회장님을 잘 설득하셔가지고 이 모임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시기를 간절하게 기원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신다 하셔서 제가 기쁜 마음으로 우리 남편 따라왔습니다. 그 남편들과 함께 동행하고 있어요, 저희들이. 항상 그 주인처럼 와서 있다가 가는데 우리 대전 벗님들과 우리 서울의 친구들 항시 좋은 프로그램에 저희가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